촛불시론 함께 듣기. 촛불시론 방송은 음성 재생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한국인 체포 감금 사태에 대해 반드시 미국의 사과와 재발 방지 약속을 받아내야 한다. 우리 국민을 테러 세력으로 취급한 미국. 미국이 지난 4일 이민 단속을 벌여 조지아주에 건설 중인 현대자동차 LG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에서 근무하던 한국인 노동자 300여 명을 체포하고 감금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다. 미국은 마치 테러 집단 마약단체를 급습하듯이 헬기와 장갑차, 호송버스, 소총으로 무장한 병력을 공장으로 침투시켰고 수갑과 쇠사슬까지 사용해 노동자들을 체포했으며 한국인들을 열악한 수용시설에 감금했다. 이에 대해 이재용 외교부 대변인은 5일 미국이 어떤 절차에 따라 체포 구금을 진행했는지 등과 관련해 사전 통보나 사후 통보를 받지 않았다라고 밝혔다. 억울하게 체포된 한국인들은 다행히 12일 귀국길에 올랐지만 동맹이라는 미국이 마치 테러리스트를 체포하는 것과 같은 폭력적인 방법으로 무고한 한국인들을 체포하고 감금한 사실에 국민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 무엇을 노렸나? 미국은 이번 단속을 불법 취업자들에 대한 합법적인 단속이라고 주장하고 있다. 그러나 대다수 유효한 비자를 가지고 출장을 갔던 사람들이 체포당한 것이기 때문에 미국의 주장은 근거가 희박하다. 심지어 이 공장은 미국의 요구에 따라 한국의 기업이 투자 형식으로 짓고 있는 것이다. 비자를 대량 발급을 해줘도 모자랄 판에 미국이 이런 짓을 벌인 이유는 무엇인가? 최근 미국과 일본이 관세협상 양해각서에 서명했다. 양해각서는 미국에 일방적으로 유리하다. 양해각서에 따르면 일본 자금의 투자 권한이 트럼프에게 있으며 먼저 트럼프가 투자처를 지정하면 일본은 45일 이내에 5,500억 달러, 765조 원을 투자해야 한다. 또한 45일 이내에 투자하지 않을 경우 일본에 더 높은 관세를 부과하고 투자금이 상환되면 미국이 수익의 90%를 가져가게 된다. 말도 안 되는 협상이다. 이에 반해 아직 한국과 미국의 관세 협상은 완료되지 않았다.
지난 7월 한국이 3,500억 달러 약 486조 원 규모의 대미 투자 등을 하는 조건으로 관세율을 15%로 하기로 했지만 트럼프는 아직 행정명령에 서명하지 않고 있다. 미국이 일본처럼 한국에 대해서도 비슷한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미국이 이번 대규모 체포감금 사건을 벌인 이유가 이런 관세 협상을 관철하기 위한 것이 아닌지 의심된다. 미국이 한국 국민을 인질로 잡고 굴욕적인 협상을 협박했을 수 있다는 것이다. 체포구금된 한국인 노동자들이 귀국길에 오르자마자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이 한 발언이 이를 뒷받침한다.
러트닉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국 대통령이 왔을 때 관세 협상에 서명하지 않았다. 그들이 지금 일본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기에 유연함은 없다. 일본은 계약서에 서명했다. 라고 했다. 일본과 같은 노예 협약을 수용하라고 압박한 것이다. 투자하고 범죄자 취급당한 한국. 현대차그룹과 LG에너지솔루션이 조지아주에 투자한 금액은 총 6조 3천억 원에 달하며 현대차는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에 따른 전기차 세액공제 혜택을 받기 위해 조지아 공장을 서둘러 완공하려 했다고 한다. 그런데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해 한국 기업들의 투자를 적극적으로 유치해놓고는 외국인 근로자를 중범죄자로 취급하며 쇠사슬을 묶어 체포 구금한 것이다. 미국과의 동맹은 쇠사슬 동맹일 뿐이다. 진상규명과 사과, 재발방지 약속을 받아내고 700조 투자 철회해야. 지난 8월 25일 이재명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총 5천억 달러 약 700조 원 규모의 대미 투자 계획을 발표했다. 그런데 열흘 남짓 사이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 투자를 요청해놓고 뒤통수를 칠 뿐만 아니라 더 돈을 뜯어가겠다는 미국의 민낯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에 대한 투자는 투자가 아니라 수탈이다. 이미 한국 기업들은 이런 상황에서 미국에 어떻게 투자하냐며 불만을 표출하고 있다. 그러나 미국은 이번 사태에 대해 제대로 된 사과도 재발방지 약속도 하지 않고 있다. 동맹이라는 미명하에 우리의 재산과 우리 국민의 안전을 더 이상 빼앗길 수는 없다. 이런 미국에 700조 원이라는 엄청난 자금을 투자하는 것은 얻어맞고 돈 뺏기는 호구임을 증명하는 것일 뿐이다. 미국에 강력하게 항의해야 한다. 진상규명과 사과, 재발방지 약속은 반드시 받아내야 한다. 그리고 700조 원 투자도 철회해야 한다. 이것은 국부를 지키고 국익을 지키며 국민의 생명, 안전과 주권을 지키기 위한 지극히 당연한 조치다.